자, 오늘은 우리 교과서 백구십이 쪽에서 백구십오 쪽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문화 사회에 관해서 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과거에는 주변에 외국인이 있으면 되게 신기했어요. 선생님 어릴 때만 해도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 시내에 나가든지 아니면은 공단에 가든지 보면 우리와 피부색이 다른, 언어가 다른, 문화가 다른 외국인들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의 다문화 사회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는 곳에 가보면 어떤 초등학교는 그 초등학교 전체 인구의 구십팔 퍼센트가 다문화 어린이래요. 한국인들은 이 퍼센트이대요. 그리고 이 한국인들이 적응을 못해서 오히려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서 백 퍼센트가 되는 학교도 지금 등장하고 있대요. 자, 이렇게 우리 사회가 지금 다양한 인종들로 섞여 있는데, 자, 그로 인해서 다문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상주하는 외국인이 한 삼백만 가까이 이제 되고 있대요. 삼백만이면 대구 전체 인구보다 훨씬 더 많아요. 대구 전체 인구가 한 이백사십만, 오십만 요 사이라고 하는데 대구 전체 인구보다 더 많은 외국인들이 지금 한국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문화 사회가 앞으로도 더 진행이 될 거고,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면 우리 다문화 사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화면에 보면 다양한 인종들이 섞여 있네요. 자, 선생님이 어, 올겨울에 하와이에 어, 여행을 갔어요. 코로나가 이제 막 창궐하기 전에 하와이 갔는데 거기에서 놀이터에 선생님 어린애들이 놀았는데 거기에서 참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던 게 다양한 인종 애들이 같이 섞여가지고 다양한 언어들이 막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 애들은 당연히 한글 썼겠죠. 한국어를 쓰는데 옆에 일본 애들은 일본, 중국 애는 중국어, 그리고 어떤 애들은 영어, 어떤 애는 불어, 이런 애들이 섞여서 자기들끼리 놀고 있어요. 물론 언어가 다르다 보니까 함께 놀지는 잘 못했는데 한튼 그 같은 공간 안에서 다양한 인종들이 다양한 언어로 서로 소통하면서 놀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이런 현상들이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다문화 사회가 나타나는 원인 한번 파악해 봅시다. 자, 다문화 사회의 원인은, 자, 우리나라로 본다면 일단 외국인 노동자가 증가했어요. 맞죠? 예전에 우리도 우리나라에 일자리가 별로 없을 때 미국이나 다른 나라, 뭐 독일이나 이런 나라에 가서 일을 했었어요. 외국인 노동자, 우리나라가 이제 살만하니까 거기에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피하는 쓰리디 직업이라 하죠. 이런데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농촌, 건설 또는 산업계 이런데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 우리나라 경제가 돌아가지 않을 거다라는 이런 소리도 들리고 있어요. 그럼 두 번째, 결혼 이주민이 증가.
자, 한때 농촌 지역 총각 장가 보내기 해서 우리나라에 외국인 여성들이 많이 들어와서 국제 결혼을 많이 했어요. 요즘에는 어, 인구 이동이 잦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연애 외국인 국제 결혼을 하는 경우도 많아졌죠. 자, 이런 결혼 이주민이 증가해서. 세 번째, 유학생, 여행객이 증가한대요. 세계화로 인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국가로 여행을 하고 또 그 나라의 언어라든지 그 나라의 뭐 교육을 배우고 싶어서 유학을 해서 갔다가 돌아오다 보니까 그 나라의 문화를 배운 사람들이 섞이게 되겠죠. 다음 네 번째, 자, 탈북민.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 그는 사회주의 사상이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상이랑 조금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섞여, 섞이는 현상이 나타날 거고, 우리나라가 사람들이 힘들 때 외국에 갔다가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오는 해외 동포 귀국, 뭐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다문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난민과 관련해서도 이런 현상, 난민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난민들이 많아지고 있다 하죠. 다문화 사회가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문화 사회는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력, 어떤 영향력을 줄까 한번 보다면, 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일단 다양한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의 음식들, 다른 나라의 뭐 영화들, 다른 나라의 언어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겠죠. 다음, 사회 발전의 기회가 확대된대요. 자, 우리나라에 다양한 사람들이 살면 다양한 언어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될 거고, 그러면 외국에 갔을 때 그 나라의 언어를 할 수 있다면 훨씬 더 도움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우리나라의 부족한 노동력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근데 단점은 다문화 사회가 되는데 이게 함께 존재하면은 다문화, 다양한 문화를 확률로 장점이 되겠지만, 결국에는 뭐 힘센 문화들이 힘 약한 문화들을 점령한다면 문화의 해결 안에서 다양성이 상실될 수 있겠죠. 그로 인한 정체성의 약화. 국가 간의 격차로 인해서 인종차별이라든지 이런 문제, 그로 인한 사회 갈등, 특히 뭐 쇠고기를 먹느냐 아니면 돼지고기를 먹느냐 안 먹느냐에 따라서 문화적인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다문화 사회도 세계화나 뭐 정보화 이런 걸로 인해서 촉진될 거고, 우리 사회에서 막을 수 없다면 여기에 대응하는 태도들이 필요하겠죠. 그 자세를 한번 본다면 뭐 개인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앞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 좋은 말이 될 거예요. 개방, 관용, 상대주의적 태도를 견지하면 될 거예요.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차별 금지 방안 마련하고 이주민에 대한 교육도 필요할 걸 합니다.
특히 요즘에 티비에서 이슈가 된 게 어, 샘 오취리 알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나이지리아인가 가나인가 하여튼 흑인이에요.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큰 이슈를 두 번 터뜨렸어요. 하나는 우리나라의 어떤 고등학교에서 어, 학생들이 분장을 했어요. 흑인 분장을 해서 막 노래를 부르면서 웃기는 그런 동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 그걸 게재하고 그걸 본 오취리가 이거는 인종차별이다, 흑인을 희화했다 라고 해서 얘기를 했고, 자, 거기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어떤 사람들은 어 그렇네 라고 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무슨 소리 하느냐, 저거는 흑인을 비하하기 위한 게 아니고 그냥 웃기기 위한 건데 왜 과민 반응을 보이느냐 해서 막 한때 분란이 일었었어요. 그리고 예전에 샘 오취리가 비정상회담에 나와서 눈을 이렇게 찌는 행동을 보였고 그 행동이 동양인을 비하하는 행동이다 라고 해서 지금 다시 이슈가 돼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그 출연하던 그 프로그램에서 하차하는 이런 문제도 발생을 했어요. 자, 우리나라의 유명한 뭐 축구 스타들, 손흥민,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영국에서 축구를 하는데 응원을 막 꽁꾸를 넣고 하니까 상대편에서 뭐 비하의 의미로 눈을 찍고 뭐 이런 거 보였었죠. 그래서 거기에 저항한다 라고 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어 그 나라에서도 이런 행동을 하지 마라 라고 해서 그 관중을 쫓아보내기도 하고 뭐 자정 활동을 하기도 하는데 결국에는 다문화 사회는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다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편견, 고정관념을 가지고 차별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똑같은 인간으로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겠죠. 근데 이 다문화와 관련해서 차별금지 방안을 마련해서 이 사람들에게 더 나은 혜택을 제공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하면 역차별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결국에는 이 사람들에 대한 우대 정책을 펼친다면 상대적으로 이 사람들을 더 나은 대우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국민은 차별이 되겠죠. 역차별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대학교에 가는데 자, 이 다문화 학생들은 훨씬 더 낮은 점수에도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대요. 만약에 대학 정원이 이십 명이래요. 이십 명. 근데 한 명은 외국인으로 뽑겠대요. 그러면 자, 나머지 이 우리나라의 뭐 순서대로 했을 때 이십 번째 있는 학생이 있는데 이 다문화 학생보다 점수가 훨씬 더 높대요.
그런데도 이 학생은 떨어지고 이 다문화 학생이 합격이 된대요. 그래서 정원 이십 명을 채운다면 상대적으로 이 학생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았던 자국민에 대한 차별이 되겠죠. 역차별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학생 입장에서는 억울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또 다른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지만 다문화 학생들에 대한 배려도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학생들은 정원 외 학생으로 뽑죠. 그래서 이십 명 뽑되 우리나라 다 뽑고 이 사람은 정원 외로 해서 뽑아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방안을 통해서 역차별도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나라에 나타나는 다문화, 이건 뭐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다문화 사회가 될 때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지 자, 한번 살펴보고 책을, 교과서를 한번 보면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